박보균 문화체육부 장관 후보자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1954년 1월 24일 출생이요. 서울특별시 출신 기자입니다. 기자 출신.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 윤석열 정부 인사, 경동고등학교 출신, 고려대학교 출신, 기자 출신 정치인, 대한민국 제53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자. 생애는 1954년 서울 출신으로 1980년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하고 1981년 <coughs> 중앙일보에 입사했다. 사회부와 정치부에서 기자 경력을 쌓았으며 승진을 거듭했음에도 2012년까지 대기자로 직접 기사를 썼다. 대기자, 이 큰 기자란 말입니다. 2014년 중앙일보 부사장 대우까지 승진한 뒤 은퇴 영령이 될 때까지 역임했다. 와, 굉장히 그 기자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박보균 문화체육부 장관 사주를 보겠습니다. 69세예요. 연세가 많아요. 남자 뱀띠입니다. 계사년 을축월 경진일, 대운수 6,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정사 병진 을묘 대운입니다. 경진일주가 뱀띠의 소달의 용날이죠. 경진일주는 뭐 윤석열 후보도 경진일주, 아까 이종섭 국방부 장관도 경진 계강일주. 이 계강일주는 부기가 극과 극이에요. 남자는 성질이 결박하고 이런 쪽 토론을 좋아합니다. 경진, 임진, 무술, 경술 이 네 개가 사주에 어디 있어도 이 계강이 되는 거예요. 그 일주 경진은 계강 격이랍니다. 격이 형성되는 거예요. 격. 뭐 월진은 상관이죠. 축중의 계수가 투간돼서 상관격인 학자나 교사 이런 사주고, 흥행가 이런 뭐 그래서 기자 출신이죠. 기자, 학자나 교사, 기자 출신이고, 이 경진 계강은 모든 사람을 제압하는 강렬한 살, 대기부, 엄격 총명, 항복, 살생, 급빈재앙 등 길륜공이 극단으로 운명에 작용합니다. 운이 좋으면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운이 나쁘면 굉장히 수행을 하는 사주예요. 남자는 성질이 결백하고 이런 쪽 토론을 좋아합니다. 말을 많이 해요. 이 계강이 사주에 있는 사람은. 그래서 윤석열 후보도 경진 계강.
박보균 문화체육부 장관도 경진계가는 결혼 후는 좀 나쁩니다. 이 사주. 정인이 묘지니까 이 사주는 부모 덕은 많지가 않아요. 두 가지 직업을 할 수 있는데 지망을 좀 성취하기 어렵습니다. 이 정재가 정인을 극하고 있어서 어머니하고 뭐 이별 수도 있는 사주고, 부모 덕은 조금 많지가 않아요. 이 사주. 부모 덕은 많지가 않다. 그리고 경을 합금이 되어 있어요. 이 사주가. 그래 이제 인의 제갑인데 가강 강직하고 치아가 튼튼합니다. 이 사주 특징이. 치아가 특징, 말을 잘해요. 전형적인 기자 출신입니다. 이 사주 자체가 경을 합금이 됐고, 뭐 이 경을 합금은 인의 제압인데 가강 강직가 성질이고 인의를 두텁고 자비심이 좀 없고 어려운 일만 가장하고 치아가 튼튼한 것이 특징이에요. 이 사주 경을 합금. 약간 진축파가 있으니까 변동이 많고 일신이 좀 고립되는 경향이 있고, 반함 있고 정재, 정인 이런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고 큰일 할 팔자예요. 그리고 문장으로 이름을 날리는데, 정적에서 말이 적고 용모와 인격이 좀 고상합니다. 천을귀인은 그 축미가 천을귀인데 월지 자체가 천을귀인이죠. 그래서 지혜있고 총명하고 신이 도와주는데 합의되었으니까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대운을 뭐 신앙한 사주죠. 겨울에 추월에 태어났으니까. 목화가 용신이에요. 나무나 불, 시력도 좀 나쁜 편이에요. 뭐 대운이 크게 잘 도와온 것은 아니에요. 이 사주가 전체적으로. 나무나 불이 재성과 간성의 용신인데 늦게 발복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거의 뭐 60세, 지금 69세인데 70세 돼야 대박 나는 사주예요. 안타깝게 뭐 사주는 좀 괜찮은데 대운이 좀 늦게 돈 사주입니다.
대운을 보겠습니다. 1세부터 16세, 15세 갑자대운은 편재 상관이죠. 신자진수고 어릴 때부터 이제 큰 벼슬을 할 수 있고, 16세 계해대운은 뭐 신강한데 설기되니까 학자나 교사로 가는 거죠. 상관, 식신, 다툼이 좀 있습니다. 결혼해도. 26세 임술대운은 또 식신, 편인, 이 대운이 안 좋아요. 31세부터 엄청나게 운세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36세 신유대운은 겁재양인이에요. 이 대운에 굉장히 일이 안 좋은 일이 생긴다. 36세부터. 46세 경신대운도 안 좋아요. 신강사주에 비견. 그리고 56세 기미대운부터 약간 좋아집니다. 기미대운. 기미대운의 정인. 운세는 56세부터 약간 좋아집니다. 화가 도우니까. 그래서 60세부터 이 사주는 괜찮아집니다. 지금 69세인데 이 사주는 그 무오대운 66세부터 편인은 안 좋아요. 편인은 무게 합화되면서 약간 조상자리 상관과 합되면서 좋아진다. 정재가 있으니까 약간 보통인데 원래 운세가 좋아요. 이 사주는 편인 정관이죠. 그래서 71세부터 운세가 굉장히 좋아지는데 75세까지 정관, 명예 권위가 되긴 하다. 76세 정사대운은 정재 편관 굉장히 대박나죠. 86세 병진대운은 편관 편인인데 90세부터 운세가 완전히 안 좋아집니다. 90세부터. 그래서 90세까지는 운세는 괜찮다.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식신편재니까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역마 외국에 갑니다. 큰 재물이 들어온다. 그래서 2월달, 3월달, 4월달 운세가 대박, 5, 6, 7월달 대박입니다. 갈로운이 돼요. 그래서 원래 운세가 되기를 하니까 이 사주는 원래 무사히 장관에 임명이 됩니다. 대운은 보통이에요. 그게 좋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그렇지만은 약간은 이제 원래 여름에 대기를 하니까 괜찮다 운세가. 그 사주는 목화가 용신이에요. 그래서 숫자는 38, 27, 파란색, 빨간색, 남쪽 풍수가 좋아요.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가 좋고, 기역, 기역, 쌍기역, 니은, 디을, 리을이 대기하고 봄, 여름에 대기를 하는 사주입니다. 사주. 기역, 기역, 쌍기역, 니은, 디을, 리을, 이런 사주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뭐 사주는 뭐 천을귀인이 있고 합되어 있어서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개강이 있어서 이 사주는 뭐 하여튼간에 원래부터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71세부터 크게 높은 자리로 올라갑니다. 벼슬을 더 할 가능성이 있어요. 대박난다. 지금은 약간은 이제 대운은 보통이다. 대운 그 흐름은 관록대운입니다. 그래서 크게 좋은 운세가 있고 연운이 대기를 해서 크게 높은 자리 올라갑니다. 압력이 있으니까 초년에는 뭐 그게 그 도화대운이에요. 그래서 증간도화니까 복록이 많아요. 지금은 도화대운이다. 복록이 많다. 천을귀인이 있어요. 지혜 있고 총명하고 충미가 천을귀인이다. 65세까지 천을귀인도 대기를 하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널리 사회에 신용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그리고 천덕기인이 있어요. 천을귀인이 있고 천덕기인이 있고 월덕기인이 있어요. 신살이 길신이 다 있어요. 하늘에 신이 있고 하늘에 덕이 있고 달의 덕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다. 도화는 유가 도하고 오가 도, 지금 도화대운에 와 있어요. 복록이 굉장히 많다. 이런 사주고 가속살이 있죠. 관계없고 사주는 뭐 굉장히 그 연운이 좋습니다. 대운도 뭐 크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하가 용신인데 이제 하방운에 60세부터 사오미, 기미, 무오, 정사 하방운에 도와서 대기를 하고, 풍수적으로는 개운법에는 햇빛이 많이 드는 남향창문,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가 대기를 하고, 잠자리 방향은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북동쪽으로, 북쪽이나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대기를, 서쪽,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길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북쪽은 피한다. 북쪽은 피하고 머리를 두고 자야 됩니다. 북쪽 방향은 약간은 안 좋을 것 같아요. 북동. 그래서 남서쪽으로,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길합니다.